뭐야. 저기서 손만 담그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물이 밀려들어서 다 젖은 김에 그냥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안녕!
아, 들어가지 말라니까 자꾸 들어간대요. <laughs> 빨리 치워. 야! 야, 너 어떻게 탈라 그래, 버스! 신발 벗고 들어갔어야지.
그렇네. 그렇네. 야, 신발을 벗고 다녀서 되네.
<laughs> 이 바보!
어쩔 수 없어.
이거 말리고 있어야겠어요. 이 바보. 아, 알았어.
야! 발 시려. 야, 너무 시려. 이거 아니야.
너 어떻게 신고 갈라 그래?
어떻게 신고 가냐? 신어요.
야, 얘 봐, 얘. 야, 신발 신고 들어갔어.
진짜로?
어.
야, 내 신발을 신고 들어가면 저렇게 다 젖은 채로 신발을 신다 그게 그거지.
야, 이게 더 나아.